안녕하십니까. 청년 보수정치 태근티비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어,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아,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이 정치권에 관심을 가지고 어, 살펴봐야 한다는 생각에 제가 영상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토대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어, 여전히 어, 제 채널을 구독, 청년들에게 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똘똘 뭉쳐야 한다는 생각에 우리 우파의 힘이 어, 정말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 이 지속시간에 따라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기 때문에 영상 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보수의 우파가 아, 정말 지금 어려운 시기를 걷고 있지만 분명 좋은 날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시점이 올 때까지 저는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아, 이렇게 영상을 토대로 매일같이 아, 정말 소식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아, 제가 키포인트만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린다는 부분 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주제 아, 바로 한 단어로 요약하면 정말 많이 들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대장동. 네, 대장동 사건이 오늘 판결이 나왔는데요. 아, 근데 그 뒤에 숨겨진 특권과 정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해드릴 소식에 따라 최근 검찰이 이 대장동 사건 관련자들에 대해 중형을 구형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사진을 보시다시피 김만배 씨에게는 징역 십이 년, 그리고 유동규 씨에게는 칠 년과 벌금 십칠억 원을 구형했습니다. 어, 이와 더불어 뭐 정영학, 남욱, 정민용, 아, 이러한 이제 각각, 어, 다른 사람들도 이, 이와 연관된 사람들에게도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중형을 요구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추징금 액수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추징금, 네. 김만배 씨는 육천백십이억 원, 유동규 씨는 삼억 오천만 원. 이 모든 돈이 누구 주머니로, 어, 좀 가야 하는 돈일까요? 결국 시민들의 몫이어야 할 세금, 개발이익 아니겠습니까? 검찰의 말대로 피해는 고스란히 지역 주민에게 전가됐다라는 점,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는 그 공정성과 투명성에 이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다라는 점, 이건 단순한 부패가 아니라 우리 국민 기만 수준의 사건이라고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어, 여기서 저는 좀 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있는데, 이 구조를 승인한 사람 누굽니까? 딱 답이 나오죠. 네, 바로 이재명 대통령, 당시 성, 성남시장이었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도 현재, 현재 별도 재판을 받고 있었는데요. 정진상 어, 전 어, 이제 실장과 함께 대장동 개발 구조를 승인하고, 아, 그로 인해 공사에 사천팔백구십오억 원 손해를 끼쳤다라는 그런 혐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이 사진 위에 문구를 보시면요. 헌법 팔십사 조 이른바 불소추 특권, 즉 현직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죄가 아닌 이상 형사소추를 할 수 없다라는 조항입니다. 그래서 이번 재판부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공판을 추후 지정하겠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사실상 이 말은 임기 끝날 때까지는 재판을 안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을까요? 검찰은 이번에 대장동 일당에게 중형을 구형하면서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엄정한 법의 심판이 필요하다. 국민 신뢰가 훼손됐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묻고 싶습니다. 국민 신뢰로, 신뢰를 진짜 훼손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모든 구조를 설계하고 승인하고 어, 그렇게 이제 모든 것들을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헌법이라는 울타리 뒤에 숨어 있다면 과연, 과연 그게 정의일까요? 물론 법은 지켜야 합니다. 불소추 특권도 헌법에 적혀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특권이 무죄의 증명은 아닙니다. 그 특권이 국민의 의혹을 지운 것이 아닙니다. 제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청년들의 뭐 보수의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이 대장동 사건은 단순한 부동산 비리가 아니라 정치권과 권력, 사익이 결탁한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이라는 이유만으로 모든 책임이 멈춘다면 이건 권력이 아니라 특권일 뿐입니다. 특권. 저는 법 앞에 모든 국민이 평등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게 진짜 민주주의고 진짜 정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대장동 사건에 따르는 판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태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